안녕하세요, 라비입니다. 로봇이기 때문에 멋있어야 하고 강해야 한다 라는 모습을 탈피하고 로봇도 이렇게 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보여준 용자 시리즈. 다양한 작품에서 등장했다기보단 특정 작품에서 독특한 주제를 사용해 웃음을 주었던 에피소드를 소개하고자, 그래서 이번 top 5의 주제는 이것이 용자물이다! 용자물 속 개그편 top 4를 준비해봤습니다. 4위에 랭크된 에피소드는 용자경찰 제이데커의 작아진 용자입니다. 내부 결함으로 인한 수리로 인해 덤프슨과 드릴보이는 사이즈마 총감이 직접 준비한 미니 사이즈의 보디로 AI칩이 이식됩니다. 데커드 일행들이 자리했던 데커룸에만 가만히 있으면 되지만 천방지축이었던 드릴보이는 금세 사고를 내버렸고, 이런 행동을 막기 위해 움직였던 덤프슨까지 말려들고 맙니다. 어떻게든 다시 데커룸으로 들어가기 위해 서로 아이디어를 짜내긴 하지만 로봇이었던 데커드 일행이 배달 음식을 시켜먹을 리는 만무했고 그대로 식당까지 가게 되어 튀김이 되기도 하고 돈가스 덮밥의 재료가 되기도 하고 사나운 개에게 쫓기기도 하고 땅에 버려진 검에 방해를 받는 등 온갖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하게 됩니다. 그래도 이런 이들이어도 경찰청을 찾는 건 간단했기 때문에 횡단보도만 건너면 도착하는 순간까지 찾아오게 됩니다만, 하필 작아진 몸은 횡단보도에 자리하고 있는 하수구의 틈을 이겨내지 못했고 그대로 다시 하수도로 빠지게 되면서 이들의 순환이 다시 시작되게 됩니다. 그래도 이러니 저러니 해도 결국엔 다시 경찰청에 들어와 본인의 몸으로 돌아오긴 합니다만, 이 하루 동안의 순환을 겪었던 드릴보이와 덤프슨의 모습이 참 불쌍하면서도 웃겼던 에피소드였습니다. 3위에 랭크된 에피소드는 황금용자 골드런의 가짜 레젠드라입니다. 드란 일행이 목표로 하고 있었던 고향 땅 레젠드라로의 길을 가리키는 금빛 레일을 타고 가던 중 행성 주위로 대놓고 레젠드라라고 적힌 걸 보고선 드란 일행들은 드디어 고향 땅에 왔다며 기뻐합니다. 황금의 땅이라는 것을 보여주듯, 그리고 드란 일행들이 레젠드라의 용자임을 나타내듯 이들을 따뜻하게 받아주는 국왕이 등장함으로써 정말 우리들의 여행은 여기서 끝인 건가 라는 아쉬움을 토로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상황은 다시 나타난 금빛 레일에 의한 의문을 시작으로 해당 행성은 레젠드라가 아닌 소드라 행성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레젠드라의 국왕으로 나타났던 인물은 다름 아닌 소드라 왕국의 왕이었고, 본인이 진짜 레젠드라로 가기 위해 모든 일을 꾸미고 있었음이 드러나며 드란 일행들이 이 행동을 막아서기 위해 교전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항상 TV를 보며 드란 일행들의 전투 데이터를 해석했던 소드라 왕은 오리지널보다 22% 강한 골 소드란을 만들어내었고, 이는 다른 용자 로봇들의 앞에 나타나 드란 일행들을 완벽하게 이겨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또 하나의 용자, 아니 자칭 상어구조대 캡틴 샤크와 이타 이잭이 등장해 짝퉁인 용자 로봇들을 물리치고 다시 여행길에 오를 수 있게 하는 승리를 받아내게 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정신을 못 차린 소드라 왕은 드란 일행들의 뒤에서 쫓아오고 있던 시리우스에게도 똑같은 행동을 저지르는 등 여러모로 머리 아픈 개그를 듬뿍 담아냈던 에피소드였습니다.
2위에 랭크된 에피소드는 용자경찰 제이데커의 여장한 보스입니다. 여학생들로만 이루어졌던 학교에서 큰 사건이 벌어졌다는 소식에 사이지마 총감은 유일하게 여학교로 잠입해올 수 있는 인물 유타에게 여자 교복을 입히고 내부 수사를 진행하게끔 지시합니다. 언제나 용기 있는 대장으로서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유타가 치마를 입고 있는 모습을 본 데커드 일행은 넉나간 표정을 지어낼 수밖에 없었죠. 사실 두 명의 누나와 함께 살고 있었던 유타였던 만큼 이런 누나들의 영향을 받지 않았던 것은 아니지만 본인 또한 부끄러워서 어쩔 줄 몰라하는 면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이런 유타의 행동 덕분에 사건은 깔끔하게 종결되었고 차후 또 이런 사건이 일어나게 되면 나는 하지 않을 테니 총감님이 직접 해보라는 말을 꺼내게 됩니다. 이에 사이지마 총감은 정말 자신이 교복을 입는다는 말은 물론 데커드까지 여장화시키겠다는 말을 꺼내어 이 충격적이었던 에피소드가 마무리되게 됩니다. 1위로 랭크된 에피소드는 황금용자 골드런의 아이를 가진 용자입니다. 정말 이런 에피소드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게 신기하면서도 참 어이가 없었던 에피소드였습니다. 한창 레젠드라로 가기 위한 금빛 레일을 달리던 중 우주 밖에서 공격을 당해 로봇들만이 살고 있는 행성으로 불시착한 어드벤처와 드란이 그려지게 됩니다. 정신을 잃은 드란을 보살핀 것은 마리아라는 여성 로봇이었고 이 마리아의 입술과 드란의 입술이 맞닿게 되면서 마리아에 내장되어 있던 동족 보호 장치가 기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몇 시간 지나지 않아 드란은 4명의 아이를 가진 아버지가 되었고 레젠드라의 용자라는 녀석이 아이를 가졌다라는 사실에 다른 용자 로봇들에게 눈총을 받기도 했고 놀림감이 되기도 했으며 어떻게 하면 4명을 한꺼번에 낳는 거냐며 레젠드라의 파워는 최고다 라는 말까지 듣게 됩니다. 아버지가 되었기 때문에 아이들과 놀아주면서도 아내인 마리아의 말에는 또 고분고분하게 따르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주인공 용자 로봇조차 아버지가 되면 얄짤없구나 라는 것을 직접적으로 느끼기도 했습니다. 사실 그 이후의 이야기도 나름 재밌습니다만 이미 정신이 혼미한 에피소드이기 때문에 집중해서 볼지는 잘 모르겠네요. 보다 인간에 가까웠던 용자 시리즈 제이데커의 경우엔 나름 있을 수 있는 일들이었기 때문에 고개를 끄덕이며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했지만 골드란의 경우에는 대놓고 개그적인 요소가 다분했기 때문에 이렇게 정신 나간 에피소드도 나올 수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애니메이션 캐릭터가 직접 TV를 보며 22% 강한 로봇을 만들어내었다거나 용자 시리즈의 최초로 아이가 있었던 용자라는 건 정말 파격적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 골드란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충분히 쇼킹했을 장면이라고 생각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슈퍼로봇 애니메이션을 소개해드리기 위해 다양한 컨텐츠를 준비해서 찾아뵙겠으니 즐겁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